앞서 저도 이제 참 살짝 목을 좀 축이고.
왜 이렇게 잘생겼어?
뭐라고요? 좋은건 크게 들어야지. 뭐라고요? 아, 잘생겼다구요? 감사합니다. 아, 뭐라고요? 아유, 섹시하다고요? 감사합니다. 참, 뭐라고요? 뭐라고요? 귀엽다고요? 아이고, 귀여워가 제일 크게 나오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건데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네! 아까처럼 큰 함성 소리를 부탁드릴게요. 자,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어요? 네! 바로 시작하시죠. Let's go.